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안녕하세요. 팟캐하는 김 기자입니다. 저는 이데일리 금융부에서 금융 쪽, 은행 쪽, 여전 쪽, 보험 쪽을 출입을 하면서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렴풋하게나마 좀 금융에 대해서 좀 취재를 하고 있고 얘기를 좀 듣고 있어서 많은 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금융이 사실 어려운 게 이게 너무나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또 금융을 또 직접 종사하고 계시고 또 많이 가르치기도 하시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보다 살짝 조금 더 아는 정도인 거고 금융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제 나름대로 쉽게 이해하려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오늘 드릴 얘기는 뭐냐? 파생상품이에요. 파생상품이 뭘까? 여러분, 파생상품은 금융이 고도화되면서 미래 손실에 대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을 증권화해서 사고 팔 수 있게 된 게 바로 또 파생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원 그 자산이 있으면은 거기에 가격 추이에 맞춰서 미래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나왔다고 보시는 게 더 맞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 미래 가격의 예측 범위에 따라 손실과 이득이 결정이 되고요. 그 폭은 원래 자산의 가격보다 더 크게 움직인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를 들면 선물이나 옵션 등의 투자하신 분들은 일반 자산에 투자할 때보다 손실 범위 혹은 이익의 범위가 크긴 합니다. 손실의 범위가 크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원금을 다 잃을 수도 있고 이득의 범위가 넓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들인 돈에 비해서 수익이 높아질 수 있다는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이 파생 상품은 우리가 벌 수 있는 코스피 200 선물이나 아니면 여타 다른 옵션 상품처럼 일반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는 사고 팔 수 있는 상품이 있는가 하면요. 전문 업자들끼리 사고 파는 상품도 있습니다. 거래소에서는 일반 투자자들 살 수 있는 상품은 장내 상품이라고 하고요. 거래소 밖에서 업자들끼리 사고 파는 상품을 장외 파생 상품이라고 합니다. 이런 장외 파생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일반 거래자가 쉽사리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장외 파생 상품의 대표적인 걸로 하나 뜨자면 원자재를 뜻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석유나 굴이나 아니면은 농산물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소매 단위로 몇백 그램 이렇게 단위로 사긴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몇천 톤, 몇만 톤 혹은 몇백 톤의 거래 단위를 갖고 거래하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일반 투자자 입장에 봤을 때는 접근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파생상품은 금융시장에서 가장 늦게 나온 상품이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요. 금융업계가 고도화되면서 나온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해 기존에 존재했던 금융상품에서 한 번 더 파생돼 나온 상품이란 뜻입니다. 파생이란 단어 자체가 뭔가 근원에서 나온 것이란 뜻하는 거죠. 금융업이 고도로 발전하게 되면서 나온 것입니다.
파생상품의 첫 시작은 아마 선물과 스왑이 아닐까 싶어요. 선물은 한자로 먼저 선, 물건을 뜻하는 물을 뜻합니다. 미래 특정 가격에 사겠다 혹은 팔겠다라고 하는 계약에 따라 거래되는 선물을 선물이라고 합니다. 파생상품이 나온 것도 이 선물이라는 상품이 기본적으로 미래에 있을 혹시 모를 손실에 대한 회피를 하기 위한 거거든요. 지금이야 많이 변용됐지만은 이 목적 자체가 투기가 아니라 위험 회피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봤을 때 파생상품의 거래의 원형은 상업의 발달과 관련이 깊습니다. 앞서 언급했죠. 선물은 영어로 옮기면 future contract가 됩니다. 그러니까 미래 계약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즉 하면 이런 선물 거래에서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 상대방에게 이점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바로 옵션이라고 해요. 이 옵션의 원리를 대강 설명드리자면 해당 거래를 받아들이지 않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가을에 배추를 개당 1,000원에 사기로 했다고 봐요. 예를 들면 가을에 배추를 개당 1,000원에 사기로 봄에 계약을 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가을이 됐는데 배추 가격이 5,000원으로 뛰었어요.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5,000원에 사야 할 배추를 1,000원에 사야 하니까 4,000원의 이익인데 팔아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5,000원에 팔 수 있는 거를 4,000원 미치고 파는 그런 셈이 되는 거죠. 앞으로의 계약관계를 고려해 봤을 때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할 수도 있겠지만 이 경우에 손해가 매우 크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때 팔 권리를 포기를 합니다. 이 권리를, 그러니까 팔 권리를 풋 옵션이라고 하는데 반대로 살 수 있는 걸 콜, 부르다 콜 옵션이라고 해요. 옵션은 선물 스왑과 함께 파생상품 삼총사라고 불립니다. 셋 다 손실을 대비하기 위한, 미래 손실을 대비하기 위한 계약의 한 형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스왑을 방금 말씀드렸는데 스왑은 어떤 거냐? 일정한 지수나 가격에 두 자산을 교환하는 거래를 말해요. 선물 거래가 미래 특정한 시점에 미래 거래 내용을 약속한 것이라고 하면 스왑은 미래 특정한 시점에 특정 가격과 기준에 따라 자산을 교환하는 거래가 됩니다. 이 계약도 양 거래자가 미래에 혹시 모르게 있을 위험에 대비하기 위한 목적으로 성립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게 스왑이란 단어를 쉽게 들을 수 있을 때가 어느 때냐? 금융위기 직전에 두고 있을 때예요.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게 통화 스왑인 거죠. 이 통화 스왑과 관련된 뉴스는 예를 들면 한국이 미국과 250억 달러 규모의 스왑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전할 때 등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이 원하면 원할 때 원화를 미국의 달러화로, 그러니까 250억 달러 한도를 갖고 바꿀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런 달러 스왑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특별하게 좀 관리를 해야 돼, 특별하게 좀 친한 나라야, 아 우리랑 좀 잘 지내고 있어 라는 이 우방국들한테 많이 해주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영국을 비롯해서 호주, 캐나다 등 이런 나라들이 들 수 있는데, 한 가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영국이나 뭐 프랑스 아니면은 뭐 호주, 캐나다 이런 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제적으로 선진국으로 꼽히기도 하고 경제적으로 부강하다고 하는데 외환 보유고로 하죠. 외환 보유고가 턱없이 낮아요. 비교해보면요. 왜 그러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언제든 필요할 때 미국에서부터 달러를 바꿔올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구태여 비용을 들여서면서까지 달러화를 모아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신용부도 스와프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 영화 브래드 피트가 나온 영화 그 빅쇼트에 보면은 잘 설명이 돼서 나오긴 한데, 이 신용부도 스와프, credit default swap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일종의 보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채권이 혹여 미래 시점에 부도가 날 때 그 원금을 바꿔줄 수 있는 일종의 보험이 되는 거죠. 실제로 부도가 나면 해당 금융사는 부도 채권을 계약된 액수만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평소에는 이 보험금 쪽으로 해서 CDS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금융사나 아니면은 계약된 뭐 기업에다가 납부를 합니다. 그래서 빅쇼트란 영화를 보면은 이제 그 주택시장에, 미국 주택시장의 폭락을 예견한, 그러니까 모기지 시장의 폭락을 예견한 그 이들이 보니까 그 채권에 대한 CDS 상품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를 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프리미엄 그 보험료를 냅니다. 해당 그 금융사 입장에 봤을 때는 아니 멀쩡하게 잘 호황을 달리고 있는 이 부동산 시장인데 망할 염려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 불언듯 이 상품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사람이 왔고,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 금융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가만히 앉아도 이제 CDS 프리미엄이라고 해가지고 이 보험금 쪽으로 들어오니까 이익인 거죠. 그리고 이 CDS 프리미엄은 이 크기 아니면은 뭐 액수의 높이에 따라서 해당 채권의 부도 가능성을 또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CDS 프리미엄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된다 그러면은 해당 그 채권은 부도 위험이 굉장히 높구나 라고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 국가 채권에도 CDS 프리미엄이 붙긴 해요. 일반 투자자들이 그 참여할 수 있는 그 파생상품 시장도 있습니다. 코스피 200 지수 선물이나 코스피 200 옵션과 같은 주식 주가 연계 상품이고요. 국채 선물이나 국제 선물 옵션과 관련된 상품, 미국 달러, 엔유로 등에 대한 선물 혹은 옵션 상품 등에 있어요. 이들 상품 선물 기초 자산으로 하는 금융 파생 상품은 수익과 손실의 격차가 일반 주식 거래보다 큰 편이 됩니다. 그래서 좀 시장을 잘 읽을 줄 아는 사람은, 이른바 선수는 이런 선물과 옵션을 통해서 큰 돈을 벌 수는 있긴 하겠지만은 자칫 많이 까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보 투자자라면 되도록 그 현물 자산에 대한 투자를 하시고, 이것도 좀 자신이 없다고 하면은 ETF 같은 이 지수 연동형 상품에 좀 투자를 하시라, 이렇게 좀 권고를 좀 드리고 있긴 합니다. 이외에 ELS나 ETN 등 파생 결합증권이 있어요. 주식 지수나 선물 지수를 추종을 하고 이에 따라 수익을 지급한 상품이 됩니다. ELS는 복수의 주식을 추종하는데 약속된 그 계약에 따라서 수익을 지급하는데 어떻게 되느냐? 예컨대 홍콩 항생지수가 50% 이상 떨어지지 않으면 약속된 이자의 5%를 지급한다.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이 ELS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원금 자체는 이런 그 CP, 그러니까 기업 어음과 같은 안전자산에 투자를 해요. 투자를 해놓고 ETN은 ETF처럼 상장돼 거래가 되는 파생결합증권인데 채권 성격이 강합니다. 증권사가 저희는 이 지수를 추종합니다. 이 지수가 오르면 그에 맞춰 가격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원유 등과 같은 원자재 선물 지수 가격을 추정하는 ETN 상품이고요. 이 ETN 상품은 ETF와 다른 게 뭐냐? 일단 ETN은 증권사가 발행을 합니다. 그 ETN 상품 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돈은 들어와서 이제 증권사가 따로 돈을 굴리게 됩니다. 굴리게 되고 일종의 빌린 거죠. 빌린 거고, 그리고 ETN이 추종하는 지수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 사람한테 뭐 환매를 요구할 때 이때 그 돈만큼 주게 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수를 놓고 버리는 게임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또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VIX ETN 같은 게 있는 거죠. 뭐 VIX ETN 같은 게 있는데 이 상품은 재미난 게 VIX라는 것 자체가 S&P 옵션의 가격 지수의 변동성을 담은 그 상품인데 이걸 또 선물 파생을 시켰어요. 선물이니까 자연스럽게 지수가 생겨나고 이에 따른 거래가 또 생겨나죠. 이 지수의 추이에 따라 가격이 결정되는 게 VIX ETN입니다. 그래서 S&P 500이라는 이 기초 자산에서 한 4번, 5번은 파생, 파생, 파생이 돼서 나온 게 VIX ETN 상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래할 수 있는 상품이기는 한데 사실 좀 이게 이런 ETN 상품 같은 경우에는 선물이고 그 다음에 구조 자체도 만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증권사가 더 유리한 구조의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정리를 좀 해볼게요. 파생 상품의 시작은 미래에 있어 위험 회피에 있습니다. 이 과정 중에 선물과 옵션, 스왑이 생겨났고요. 이를 또 파생 상품으로 연결하는 게 금융 파생 상품입니다. 코스피 200 선물이나 옵션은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투자 상품이고요. 뭐 원유 선물이라던가 아니면 석탄 선물, 아니면 뭐 농산물 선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업자들끼리의 거래되는 그 가격 형성될 수 있긴 하겠지만은 직접 일반적인 뭐 투자자가 접근해서 투자하기 쉽지가 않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